대회 이번엔 오십 대 여자 복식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동래구 대 남구의 경기가 되겠고요. 자, 동래구 강수원 한정희, 남구 박혜숙, 박준현 선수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먼저 동래구 강수원 한정희 선수의 모습.
네, 강수원 선수는요, 스매시가 주 특기이고요. 올해 동래구 협회, 어, 협회에서 여복 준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고요. 한정희 선수는 스매시 드라이브가, 어, 주 특기이고요. 어, 마찬가지로 올해 동래구 협회에서, 어, 혼복과 여복에서 우승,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역시 수상 경력이 화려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에 맞서는 남구 박혜숙, 박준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박혜숙 선수는요, 네트 플레이와 드라이브가 주특기이고요. 어, 올해 오십 대 S조에서 여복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고요. 박준현 선수는, 선수도, 어, 작년 부산 MBC 대회에서 여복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네, 핑크와 검정으로 유니폼 치마를 맞춘 네, 그런 모습의 남구 선수들이고요. 선수들은 지금 몸을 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심에는 서원주 심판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 핑크 치마가 굉장히 돋보이네요.
네.
네.
자, 코트 안에서 이 핑크가 얼만큼의 활약이 돋보일지 선보, 어, 선보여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기대가 됩니다.
자, 뭐 핑크 머리띠에 핑크색 치마를 입으신, 어, 그 박혜숙 선수가 세영고등학교 교감 선생님이시랍니다.
네, 굉장히 의외죠.
네.
네.
많은 학생들이 보고 응원할 거라고, 어, 생각되는데요.
맞습니다.
자, 남구 선수들이 첫 득점을 가져옵니다. 박혜숙 선수의 서브.
강하게 대각선으로 보냈는데 쳐내.
그렇죠. 잘 뺐습니다.
네.
네.
스매시 받아내지 못하는 남구. 스코어 일 대 일.
자, 우리 동래구의 한정희 선수 앞으로 네트 앞으로 막 이렇게 들어오면서 때리는 공격력 매우 좋았습니다. 역시 오십 대는 구력이 있다 보니 조금 더 노련해 보이거든요.
네, 그러네요.
네.
네, 피했는데 치지 못했어요.
아니, 이 볼은 박준현 선수가 좀 잡아주면 훨씬 더 좋은 볼이었는데, 어, 그냥 피해버렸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네네. 경기 이어갑니다.
자, 드롭샷.
스코어 이 대 일.
자, 스매시. 자, 잘 붙여줬고요.
쳐내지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 동래구 한정희 선수가 서브를 준비합니다.
초반에 남구가 좀 범실을 하면서 네, 앞서가는 동래구.
네. 자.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코트의 중간 지역에서의 스트로크를 얼만큼 강하게 빠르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어, 이번 그 랠리의 득점이 어, 득점이냐 실점이냐가 어, 갈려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강하게 내리쳤는데 네트를 넘기지 못했어요.
네네.
네, 남구를 응원하는 또 응원단들이 굉장히 많이 온 모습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힘을 내야겠습니다. 스코어는 오 대 일. 넉 점 차. 네트 앞으로 갖다 붙였고 강하게. 네, 지켜봤고 아웃이 됐습니다.
그렇죠. 쪽 네. 우리 박혜숙 선수 네트앞에서 잘 잡았지만 살짝 밀렸습니다. 밀려서 사이드로 아웃이 났네요.
여전히 리드는 동래구.
네. 자, 잘 뺐고요.
강하게.
그렇죠.
네. 이번엔 남구가 한 점을 가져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아, 응원단이 또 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초반 경기는 어, 중간, 코트 중간에서 어떤 볼을 내가 잘 구사하느냐에 따라서 득점이 되겠네요. 지금 중간에서 결, 어, 결정타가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네.
서브 준비하는 강수원.
자, 스매시, 푸시. 자, 다시 한번 푸시.
스매시.
잘 놔줬고요.
네. 넘겼고요. 강하게.
차분하게 잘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네, 실수가 나왔죠.
네, 한번 얼굴을 쓰다듬었던 한정희 선수의 모습.
<laughs>
아쉬워하는 거죠.
네, 우리 한정희 선수 S조랍니다. 네, 어, 여유 있고 구력이 매우 많은 것 같아요.
네. 굉장한 실력자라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강수원 선수도요. 지금은 A조인데 저 S 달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이 대회에 어떤, 어, 대, 어, 강한 집념이 엿보이는, 어, 그런 자세로 지금 경기에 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돋보이는 포부를 밝혀준 강수원 선수.
네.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자, 우리 남구의 선수, 어, 푸시로 마무리를 지었죠.
그렇습니다. 자, 스코어는 사 대 팔.
네, 네, 정확하게 인입니다.
지켜봤는데 인이 됐어요.
네.
네.
코스를 잘 보고 있습니다. 우리 박혜숙 선수.
그렇습니다. 자, 박준현 선수의 서브.
어, 그렇죠. 잘 붙였고요. 대각으로 잘 뺐는데 살짝 아웃이 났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실수를 할 때 하더라도 이런 스트로크를 많이 해줘야 되겠습니다. 빈, 상대의 빈 곳을 보고, 어, 계속 공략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네, 좋은 플레이였어요.
네.
석점차 동래구의 서브.
자, 숏 서브 높게 올렸고요.
높게 강하게 내리쳤고요.
자, 스매시, 스매시. 그렇죠. 로테이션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네.
랠리 이어집니다.
그렇죠.
높게 올렸고.
아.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양팀 모두 잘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조금 긴 랠리였는데 그래도 잘 스트로크를 정확하게 잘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박혜숙의 서브. 칠 대 구. 멀리.
아.
자, 이번엔 남구가 네트를 넘기지 못합니다.
자, 남구 선수들 계속 밀지만 말고 네트 앞에 빨리 떨어뜨리는 스트로크도 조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동래구 선수들이 포지션이 뒤로 물러나 있거든요.
네네.
네트 앞을 비워놓고 있는데 계속 밀고만 있어요. 네트 앞에 살짝 떨어뜨리고 올라오게 만들면 좋겠어요.
아, 조금 전략을 바꿔도 좋겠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복식 경기는 상대 선수가 저보다 드라이브가 조금 강하다 싶을 때는 네트 앞을 공략하는 게 좋거든요. 맞받아 치는 게 아니라.
네네.
네.
박준현이 서브했는데 점수 동래구가 한 점 가져갑니다.
자, 잘 붙였고요.
네.
<laughs> 타이밍이 다소 맞진 않았지만 그래도 못 받았습니다.
네네.
상대 선수가.
코트 체인지까지 한 점 남겨두고 있는 동래구.
아.
역시 쉽게 점수를 내주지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남구. 세연고의 교감 선생님이 서브를 준비합니다.
네.
멀리 보내고,
그렇죠. 스매시 아주 좋았고요.
네, 갖다 붙였고, 아,
네. 아, 잘 잡을 수 있었는데 조금 타이밍이 안 맞았네요. 그죠? 조금 늦, 늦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네네.
자, 네트 앞에서는 라켓 준비만 잘 되어 있어도 볼을 다 받을 수 있거든요.
네.
툭툭 이렇게 세게 치는 게 아니라 가볍게 쳐도, 어, 괜찮으니까 라켓을 들고 준비를 빨리 해주면 좋겠습니다.
어, 초반에 굉장히 뒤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한 점 차입니다.
네. 어, 네, 그렇습니다. 어느덧 한 점 차이로 따라 붙었어요.
네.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오십 대 여자 복식. 네, 십삼 점을 그래도 동래구가 먼저 달성을 하면서 코트 체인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동래구 선수들, 어, 좀 더 뭔가 이 파워 있는 그런 스피드 있는, 어, 스트로크를 조금 많이 구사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역시 S조, A조 다운 그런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어, 반면 또 남구 선수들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잘 싸워주고 있는데, 어, 뭐 아직까지는 두 점 차밖에 점수 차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 범실만 조금 더 줄여준다면, 그리고 네트 앞을 조금만 더 장악해 준다면, 어, 네트 플레이 조금 더 도전해 본다면 훨씬 더 좋은 경기 그리고 좋은 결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전체적으로 조금 코트 뒤로 물러나 있기 때문에 네트 앞에서 좀 플레이를 해라 라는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자, 코트가 체인지되고 경기를 다시 준비하고 있는 네 명의 선수.
자, 이렇게 주요 경기를 보면 좌우로 이렇게 볼을 한 곳으로 집중해서 공략하지 말고요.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움직이면서 받을 수 있게끔 볼을 보낸다면 민첩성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인 공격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아, 그거 조금 유의해서, 유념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고요. 한 점을 따라붙는 그렇죠.
남구 선수들. 네. 자, 박준현 선수의 서브.
한 점 차.
쳐야죠. 아하하.
지켜보고 있었어요.
자, 이럴 때는요, 어, 왼쪽에 있는 선수가 포핸드가 되기 때문에 볼을 치기가 좋거든요. 센터에서는.
네.
자, 그래서 왼쪽에 박준현 선수가 볼을 치는 게 조금 더 좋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게 좋은 모습이었다는 이야기.
네, 중간 센터 라인에 이, 이 오는 공을 서로 양보하면 안 돼요.
네네.
네, 누구라도 먼저 친 사람이 쳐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트 넘기지 못합니다.
자, 초구에 뭔가 만들어내려고 욕심 부리지 말고 몸에 힘을 빼고 랠리를 조금 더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스코어 십삼 대 십오, 두 점 차.
자, 푸시!
공격이 통했어요.
네, 우리 교감 선생님의 활약이 너무 좋은데요. 네트 앞에서.
그러네. 이제 몸이 좀 풀린 모습이에요.
풀렸어요.
네, 네.
네네. 아주 가볍게 볼 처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얼굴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어, 이번에도 공격에 연속 공격에 성공하면서 십오 대 십오 동점을 만드는 우리 남구.
네, 그렇습니다. 우리 박준현 선수도, 어, 그 부부간의 애정이 되게 높은가 봐요. 신랑 사랑해라는 멘트를 꼭 전해달라고, 어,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참 보기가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높이 올렸습니다.
네, 신랑의, 어, 응원을 힘입어서 아, 매우 열심히 뛰어주고 있죠.
그러네요.
네. 역전이 됐나요?
강하게. 아, 네. 역전에 성공하는 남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동래구 한정희 선수가 네트를 넘기지 못하면서 네, 남구가 리드를 가져갑니다.
자, 잘 밀어줬고요. 자.
네, 지켜봤는데 인이었습니다.
네.
십육 대 십육.
네.
대각 플레이 좋아요. 박혜, 박혜숙 선수. 네.
어, 남구 선수들이 위원님의 어떤 조언을 들었는지 네트 앞으로 네, 좀 왔어요.
네, 그 중간 지역에서 그렇죠. 중간 지 들리나요? <laughs> 통했나 봐요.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자, 잘 붙였고, 아, 받아야죠.
랠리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준현 선수 받아야 됩니다.
박준현 선수가 앞서 한, 한 개 또 받지 못한 공이 있었는데. 네.
네, 계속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는 십칠 대 십칠.
그렇죠. 잘 떨어뜨렸고요. 마무리까지. 자, 앞에 스트로크를 못 받은 공을 이번에는 만회를 하네요.
네.
멋집니다. 박준현 선수.
본인의 실수를 본인이 만회하는 모습.
네, 그렇습니다.
높게 멀리
그렇죠.
들어 올렸습니다.
빈 곳 잘 봐주고 있습니다.
네, 잘했어요.
네, 맞아요.
그래도요. 네.
우리 박혜숙 선수 상대 선수 보기에는 멀리서 보기에는 같은 코스로 공을 치는 듯 하지만 조금 조금씩 코스를 바꾸고 있거든요.
네.
자, 아주 좋은 그 경기 운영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방금은 포지션을 잘 못 잡았죠. 그죠?
네네.
네.
그러면서 스코어는 십팔 대 십구. 강수원의 서브.
자, 공격. 또 계속 움직여줘야 됩니다.
다시 동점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포핸드에서 대각으로 스매시를 사이드로 보고 때릴 때는요, 조금, 어, 생각을 하고 해야, 고려해야 될 점이 뭐냐면, 그걸 받아 넘기면 우리 편에서는 백쪽이 돼요.
네.
그래서, 어, 역습 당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잘 생각해서 코스를 선택해서 경, 어, 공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스매시 이후에 공격이 먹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박혜숙 선수 뭐 세게 때리고 살짝 앞에 붙이고 하는 그런 이 강약 조절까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여자 선수들은 땀도 별로 안 나는가 보네요.
<laughs> 그 남자 선수들에 비해서 랠리가 조금 더 길게 이어지진 않기 때문에 아마 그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십 점을 먼저 달성한 남구. 살짝 앞으로 붙였는데 멀리. 아, 헤어핀을 노렸는데 넘기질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동래구 선수 네트 앞으로 들어올 때는 허리를 숙이지 말고요. 네트 위를 장악하려고 해요. 그래서 허리를 펴고 들어와야 돼요. 안 그러면 숙이고 들어오면 네트를 못 넘겨요.
넘기기가 어렵군요.
어려워요. 네. 그래서 그냥 당당히 자신 있게 이렇게 딱 서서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추격합니다. 동래구. 한 점 차.
한정희의 서브.
자, 푸시. 그렇죠. 잘 밀어냈고요.
멀리
또 움직여줘야 됩니다. 네. 네.
쳐냈는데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우리 박혜숙 선수 빈 곳 그리고 다음 코스로의 예측, 어, 엄청 빠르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트가 끝나기까지 단 석 점.
네, 마지막까지 동래구 선수들 자신 있게, 어, 본인들의 기량을 다 발휘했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자, 네, 그렇습니다.
지켜봤는데 인이었어요. 이제는 두 점. 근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무리하게 지금부터는요, 무리하게 공격을 하기보다는 빈 곳을 잘 보고 적절하게 잘 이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때 물을 마시는 건 그렇죠.
타임을 끊는 거죠. 내가 계속 지고 있는 그 타이밍을 끊어서, 어, 그 다음에 다음 랠리를 하려고 준비를 하는 거죠. 호흡을 한번 가다듬고, 어, 그렇게 안정감을 잡은 상태에서 이제 경기를 운영해야 득점의 기회도 나오겠죠.
저런 시간도 중요한 거죠.
그럼요.
네.
제일 중요하죠. 그런 센스가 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경기 이어집니다.
자. 자, 뒤로 아웃이 되네요. 아, 조금 아깝긴 한데
결국 네네, 아웃이 됐습니다.
살짝 아웃이 됐습니다. 네.
아웃 판정이 났어요.
자, 다시 한번 아웃이 나네요. 우리 박혜숙 선수 욕심내지 말고, 어, 조금 안으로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사이드로 아웃 날 때는요, 안쪽 사이드 라인을 보고, 어, 볼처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연속해서 삼 점을 실점을 하네요.
다시 동점.
네.
앞서서 그 휴식 시간이 좀 컸던 걸까요?
네. 그럴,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
분위기를 가져가다가 끊기니까.
네. 흐름을 딱 끊었죠. 네.
네. 십삼 대 십삼. 단 두 점만이 남아있습니다.
자, 아.
네트에 걸리면서 다시 역전에 성공하는 동래구.
자, 우리 동래구 선수들 마지막까지 차분하게 경기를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노련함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오십 대 경기다 보니까 네, 여유로움이 묻어납니다.
네, 네. 아!
아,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면서 결국 오십 대 여자 복식은 동래구 강수원 한정희 선수가 가져갑니다.
마지막 역전승. 네. 네, 이 동래구 강수원 한정희 선수 경기 초반 운영 잘하다가 중반부에서 다, 어, 다소 주춤했었죠. 자, 그러다가 이제 후반부에 역전을 하면서 아, 아까 캐스터님 말씀하신 대로 그 경기의 흐름을 물을 마시면서 잘 끊은 것 같아요. 끊어놓고, 어, 다시 경기를 운영, 운영하면서 계속 이겼거든요. 연속 득점을 했거든요.
네, 센스 있는 플레이로
자, 센스 있는 네, 경기 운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센스 있는 플레이로 오십 대 여자 복식은 동래구 강수원 한정희 선수가 가져갑니다.